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 드라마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이월 이십구일 중국의 한 온라인 채널에 왜 한국 드라마는 전 중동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가 라는 주제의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해당 채널 게시자는 중국인이 아닌 이란 사람으로 유튜브에도 페르시아 미러라는 동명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게시자 소개란에 따르면 중국어 공부 십사 년, 중국어 가이드 십 년 차에 페르시아의 시각으로 이란을 바라보고 이란의 시각으로 중국을 바라본다면서 중국과 이란 양국의 오랜 우호를 바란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게시자는 평소 중국과 이란 관련 주제를 다루던 것과는 달리 해당 영상에서는 중국의 이웃 한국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면서 한국 영화 드라마가 중국에서도 엄청 큰 유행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물음과 함께 현재 이란에서도 매우 큰 인기를 얻고 있고 심지어 전 중동, 이란, 튀르키예, 사우디, 모로코에서 다 엄청난 인기를 얻는 중이라고 소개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중동 젊은이들은 한드를 재밌게 본 이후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기도 한다며 과거 게시자는 이에 대해 이란 젊은 층을 대상으로 전문적으로 취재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왜 한드를 좋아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 돌아온 답은 한국은 매우 아름다운 국가이며 드라마 속 남녀 배우들도 매우 아름다웠고 좋은 몸매와 함께 심지어 입고 있는 옷도 사는 집도 예쁘면서 수준 있는 생활을 하고 있다 였다고 합니다. 게시자는 이를 종합해 봤을 때 이게 바로 자신들 이란 사람들의 이상 속 생활, 마음속으로 바라는 드림 라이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라며 이렇게 중동 국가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한국 영상물들은 중국에게도 좋은 예시가 되어주고 있는 것으로 좋은 영화 드라마 작품은 정말 좋은 광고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말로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영화, 드라마, 예능까지 오티티 시장에 풀리기만 하면 서로 앞다퉈 중국 불법 영상물 사이트에 친절하게 중국어 자막까지 달아 업로드를 하고 랭킹 사이트에는 중국에 수입도 되지 않는 한국 영화 드라마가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며 이에 대한 관람평 역시 많다는 것은 당연히 누군가는 계속 소비하고 있다는 뜻인데 일부 이를 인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많은 중국 네티즌들이 현실을 부정하는 댓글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한류는 중국에서 진작에 끝장났어. 유행기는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 년 전후임. 금지당한 거잖아.
한한령이 효과 발휘한 거다.
이런 젊은이들도 우리 얘기를 걷고 나서야 알게 되겠지.
조회수 노리는 스타들은 결국 한국 따라하는 거고 일부러 배우라고 한국에 보내기까지 하면서 한류가 유행이 지나긴 했지만 한류의 영상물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다. 틀어주지도 않는데 보긴 개뿔.
한류는 중국 국내 젊은이들 사이에서 아직도 엄청 인기 있어. 난 반대 입장이다. 한드는 기본적으로 동화극, 트렌디 드라마라 전부 다 거짓 허황된 거라서 젊은이들이 보기엔 괜찮지만 좀 지혜가 생긴 뒤로는 한드는 봐줄 방법이 없는 거임.
진짜 무지하구만. 주연도 우리나라 거보다 훨훨 많고 외국 드라마 사이트에서 가장 인기 있음.
하는 영 없이 함 해볼래? <laughs>
요즘 한드 보는 사람 없잖아. 한드는 여성들 아이큐를 떨어뜨린다. 세계적으로 지금 한드가 우리나라 드라마보다 열 배는 더 세. 영화는 백 배 세고. 그럼 어쩔 건데? 중국 국내에서는 확실히 아무도 안 보잖아. 확실히 여자들한테 영향 주고.
영화? 내용은 텅 비어서 진작에 끝장났어. 외국에서 한드 다 인기잖아. 중국 남자들도 이득 보고 있음.
한드는 전부 다 미운 오리 새끼를 왕자가 따라다니고 고학생을 재벌 이 세 관직 이 세가 따라다니는 동화 속 세계라 많은 젊은이들이 십여 년을 기다리다가 현재도 아직 시집을 못 가고 있다. 현실 속에서 만나지 못하니까 한드 보는 사람들은 이미 늙었는데 지금 젊은이들은 나름 실용적이라 더는 한드를 믿지 않는다고.
넌 그냥 네 신극이나 열심히 보셔. <laughs>
한국은 고대에는 중국의 속국이었고 지금은 미국 속국인데 뭔 영향력이 있다고. 앞으로 중국의 세계적 영향력은 중국의 강대함 때문이지 영화 때문이 아닌 거다. 영화 영향력은 그저 소수 집단한테나 그런 거임. 평화의 시대에는 문화적 영향력이 바로 하드 파워다. 남들이 널 받아들이지 않고 아무도 너랑 놀지 않으면 네 경제는 발전할 수 없는 거고. 작년에 쯔보 띄운 거 왜 그런 건 줄 아냐? 결국 투자 꼬시려던 거 아님? 네 생각에 진짜로 꼬치 몇 개 팔려고 그런 건 줄 아는 거임?
맞지? 문화 영향력은 사람들의 사상은 물론 정신 경계까지 움직이게 하는 거다. 역시나 좀 진실적인 게 나은 거다. 젊은 사람들한테 한국 거짓된 드라마 같은 건 확실히 뭔가 있어 보이고 적지 않게 도취시키지만 이미 유통기한이 다 돼서 다들 생활 본연의 모습을 똑똑히 볼 수 있게 돼버렸다. 중국 건 특징과 저런 허황된 게 매우 적지만 겉만 번지르르한 건 한순간이고 소박한 건 평생인 거라 각자만의 생활이 있는 거다.
중국 국내 영상물은 엄청 엄청 오랫동안 안 봤고 그저 동물의 세계 한 채널만 본다.
최근 몇 년간 중국 티비랑 온라인 플랫폼에서 거의 한국 영상물의 그림자를 본 적 없음.
한국 트렌디 드라마는 거의 모든 게 다 거짓이다. 이런 젊은이들도 현실과 꿈을 구별할 수 있게 되길 바란다.
게시자 니가 중국 새 드라마를 안 봐서 그래. 진짜로 재밌다고. 한드보다 한참 재밌어.
한드는 이미 끝장났는데 결코 봉쇄당한 거랑 상관없는 거다. 그저 내용이 다 비슷하고 거짓 허황된 거라 많이 보면 심리적인 피로감이 드는 건데 지금 한국 제품은 뭐든 간에 다 중국에서 안 팔린다. 휴대폰, 자동차, 화장품까지 다 안 팔림. 이런 건 중국에서 제한당하지 않았잖아. 한국인들 스스로 망친 거고 가성비도 높지 않음.
게시자한테 묻고 싶은 게 니네 중동 사람들은 다 그윽한 큰 눈을 가지고 있는데 한드 속 호커플의 작은 눈도 좋아하는 거야? 중국인이 좋아하는 건 이상할 게 없는 게 우리는 심미관이 나름 근접해서 우리 많은 사람들도 호커플의 작은 눈이니까.
병이다. 백인 숭배증. 백인 모습 숭배증. 백인의 미를 기준으로 숭배하는데 악취가 다 풍긴다고.
게시자 관점은 십 년 전 중국에서는 어쩌면 조금 매력적이었겠지만 중국 문화사업이 왕성하게 발전하고 젊은이들의 국민적 자질이 향상되고 진보하면서 한국 드라마랑 각종 문화 수출은 중국한테 있어서는 전혀 신선함 없는 진부한 한물간 거임.
한드는 확실히 괜찮다. 스토리가 감동적이고 작가랑 감독도 모두 상상력이 뛰어나. 전에 중국에서도 엄청 인기 있었고 전 세계가 다들 좋아. 중국 감독하고 작가들도 배워야 되는데 중국은 역사가 오래돼서 만들 이야기는 널렸지만 특출난 드라마는 적거든. <laughs> 한국 드라마는 한국 사회 현상은 진실되게 반영하고 있지 않다.
한국이 아름다운 국가라. 쟤들 스스로도 믿을지 모르겠네. 중국의 한류는 이미 지나갔음. 지금은 화류의 시대야.
유행 안 해. 금지당했잖아. <laughs> 한류가 중국에서 끝난 건 주로 한한령 때문이지만 즐겨보는 사람들은 여전히 해적판 사이트에서 보고 있다. 실제로 한국 영상물 산업은 중국보다 몇 배는 강력하고 중국 영화 드라마는 엉망진창 작가와 감독, 배우로 가득하다.
쟤들이 소재도 다양하고 엄청 정교하게 다듬고 포장까지 정밀해서 인기 있는 거임.
너 한드 소재가 많다고 확신하는 거야? 진짜?
한드는 진작에 중국 본토에서 시장이 없어졌고 지금은 헐리우드 영화도 갈수록 외면받고 있는 것처럼 중국 드라마랑 중국 만화가 굴기하고 있다.
중국 드라마는 시작하자마자 결말 다 알잖아. <laughs>
중국은 선전할 때 다 사실 그대로를 다루고 한국 영상물은 전부 다 오도하고 사기를 친다.
니들을 실망시키겠네. 한국인들의 저런 모습은 중국인들은 배울 수 없어.
한국은 완전 똑똑하게 문화 입국해서 한국 영상물 게임 문화가 선두에서도 기업들이 잔뜩 이를 뒤따라 전 세계 시장을 점령하는 거임.
한디의 패션 감각은 지금 중국은 못 따라가.
이란의 문화 자신감 부족 때문인 거다. 아마 이란은 국제사회 제재를 너무 오래 받아서 그런가 보네.
한국은 그저 아시아랑 미국을 뒤섞은 문화 축소판일 뿐이지 별것도 없어.
한디는 조금만 봐라. 많이 보면 활기가 사라져.
한순간에 바람이지.
고등문화는 항상 저등문화를 내려다보는 거라 우리는 자신의 문화도 다루기 바쁘고 물론 한국 문화는 한자리 차지할 것도 없는 거다. 한국은 뭐든 다 따라하고 싶지만 다 정밀하지 않고 오리지널은 정말 적어서 한두에서는 그 어떤 문화의 흔적도 다 찾을 수 있다. 그 깊이가 마치 한국의 역사책 같은 거임.
우리 항해신극은 이란에서 인기 있니?